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PCB 설계 마무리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 상태를 확인을 해 보도록 할까요? 현재 설계 작업에 대한 문제 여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하여 메뉴 체크의 Design Status를 클릭해 볼까요? 상태 박스가 이와 같이 모두 녹색일 경우는 정상이고 에러가 있는 경우는 빨강 또는 노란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디엘씨 에러 확인은 각각의 컬러 체크 박스를 클릭을 해서 확인이 가능하지요. 이와 같이 확인을 해서 에러를 모두 수정을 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 확인이 됐으니 OK 버튼을 클릭을 하고요. 자, 다음 단계에 우리는 reference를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가 다른 reference를 균일하게 하기 위한 작업이 되겠지요. 이는 PCB 설계 후 부품 조립 및 수리 시에 필요한 정보들이 되겠습니다. Reference 정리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컨트롤 패널의 Visibility 탭에서 Edge Color Box를 체크해서 off 상태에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할까요? 작업의 편리성을 위해서 Edge Color Box를 체크를 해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뉴 Edit의 Change Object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Options의 Class and Subclass를 변경을 하도록 할까요? 클래스는 Reference Designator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Subclass는 Silk Screen Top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선택이 되었다면 텍스트 블럭을 이로 수정을 하도록 하고요. 이와 같이 Options를 설정한 후에 보드 전체를 드래그해서 크기를 균일하게 하도록 할까요? 클릭, 드래그해서 동일하게 reference 크기를 이와 같이 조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크기를 동일하게 했다면 다음은 reference의 방향을 동일하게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지요. Toolbar의 Move 명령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Toolbar의 Move 명령을 선택을 하시고요. Find 탭에서 All Off 해 주시고 텍스트만 체크를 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Rotate 명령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reference를 보기 좋게 정렬을 해 주시면 되겠지요. 자, 이와 같이 알원을 선택을 해서 Rotate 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정렬을 해 주도록 할게요.
TCRT 오천에 대한 아이에스오 일 번 reference는 위쪽에 놓여져 있어서 크기가 변경이 되지 않았네요. 그렇죠? 그리고 TCRT 오천 적외선 센서는 지금 top면이 아니라 bottom면에 부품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따라서 요 아이에스오 일이라고 하는 reference도 사이즈를 줄여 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를 줄이기 위해서 메뉴 Edit에 Change Object 선택해 주시고요. 컨트롤 패널의 Options에 Class and Subclass는 이전 설정해 놓은 그대로 되어 있죠. 텍스트 블럭 또한 이입니다. 그래서 클릭 드래그 해주면 이와 같이 사이즈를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경이 됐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이와 같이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reference 정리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번 단계에서는 dimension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계 보드에 대한 치수 기입을 하기 위해서 먼저 단위 및 텍스트 크기 등을 설정하도록 해 볼까요? 메뉴, Manufacture의 Dimension Environment를 선택한 후에 빈 공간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고 Parameters를 선택을 해 줍니다. 그러면 General 탭에서 유닛은 밀리미터로 설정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텍스트 탭에서 텍스트 블럭은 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설계하고 있는 보드 사이즈는 십오 밀리미터 by 삼십오 밀리미터의 사이즈로 아주 작습니다. 이와 같이 텍스트 블럭은 이로 표시를 해주고요. Use Trailing Zero After Decimal Point 체크해 주시고 Primary Dimension의 유닛은 밀리미터, Decimal Place는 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점 이하 표시를 하지 않도록 하고요. 그리고 Lines에서 arrow 화살표의 head length를 디폴트로 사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데요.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수정이 됐다면 OK 버튼을 클릭을 해 주시면 되겠지요. 그리고 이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서 Linear Dimension을 선택해 주시고 이제 Dimension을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Dimension 값에 밀리미터를 표시해 주기 위해서 컨트롤 패널의 Options의 텍스트에 퍼센트 브이엠엠 밀리미터를 이와 같이 입력을 해 주시고요. 이제 Board Outline을 이와 같이 찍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에 이와 같이 십오 밀리미터 표시를 해 주시면 되겠지요. 자, 그리고 이어서 클릭, 클릭해서 이와 같이 삼십오 밀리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또한 이와 같이 Dimension을 표시를 해주고 오른쪽 마우스 Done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치수 보조선을 그렸지요, 여러분. 이와 같이 작업 상태를 확인을 하고 Reference를 정리를 했습니다. Reference의 크기와 방향을 정리한 후에 Dimension 작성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